오늘은 합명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요. 합명구조는 공에 대한 인식이 움직이면서 변화하는 모습을 정적인 구조로 나타낸 모습입니다. 이건 처음에 제가 기존의 변증법과의 연속성에서 입체 변증법이라고 이름을 붙였다가 바꾼 이름이에요. 바꾼 이유는 이게 기존의 변증법하고 지금 합명구조라고 하는 거는 전혀 다른 사유방식이기 때문이죠. 이 합명이라는 단어는 고구려의 스님, 승랑 스님의 이제 합명 구조에서 빌어온 이름입니다. 이 이름은 제가 김상일 씨, 이 김상일 씨가 쓰신 책 원효의 판비량론 비교 연구 그 책에서 가지고 온 이야기인데, 그 책 이백팔십칠 페이지에 보면 합명이란 서로 빛을 비추어 합한다는 뜻이라고 나와요. 이 책에서 가져온 단어예요. 이 책에서는 이 책에 있는 문장을 그대로 이제 읽으면 이제, 즉 속재와 진재가 서로서로 빛을 비추어 화합한다는 이야기다. 합명이란 빛이 서로 간섭하여 진재와 속재가 혼론을 만드는 것을 의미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혼론이란 건 전체를 의미하고요. 이 변증법에서는 정과 반이 모순과 대립을 일으키는 관계인데, 합명에서는 진재와 속재가 서로 화합하는, 서로 빛을 비춰 화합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단어를 가지고 왔어요. 이 용어에 대한 설명은 이만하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나선 합명, 아, 이 합명 구조는, 아, 제가 원래 나선 합명 구조라고 하다가 제가 나선을 빼버렸어요. 간단하게 하려고. 네. 이 합명 구조는 반불비의 삼 단계로 이루어져 있어요. 반불비. 제가 이렇게 서로 다 부정을 뜻하는 단어로 표시한 이유는 각 단계가 이 현 상태를 부정을 하면서 앞으로 나가기 때문이죠. 자기 부정을 하면서 변화를 꾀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어, 먼저 이 반단계는 공에 대한 인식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 반단계를 처음에 그리면 이렇게, 네. 정과 반, 영과 일. 제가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이게 반 단계예요.
이 반단계는 제가 계속 얘기했던 공에 대한 인식 그 자체를 표현을 하고 있는데, 제가 그때 공에 대한 인식이 정과 반, 즉 영과 일을 만들어내고 이들이 중첩된 상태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이 둘이 동시적으로 발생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렇잖아요. 이게 오른쪽, 왼쪽, 영과 일 이런 거는 동시적으로 발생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걸 제가 뭐 겹쳐서 그리거나 한 방향으로 두지 않은 이유는 이게 결국에는 또 다른, 다른 거잖아요. 서로 정반대의 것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결국에는 서로 다른 요소, 즉 없음과 있음, 또 영과 일이 이 중첩된 상태를 저는 동시에 다른 방향으로 분화하는 모습으로 표현을 한 거죠. 이게 지금 그래서 정과 반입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분화, 한번 분화했던 것들은 이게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운동을 해야 되는데, 운동이라는 거는 어떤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분화했기 때문에 그 다음은 통합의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통합의 방향으로 움직여요. 이게 불 단계예요. 여기서 마이너스 반과 마이너스 정이라는 대칭 관계가 생겨요. 대칭 구조가 생겨요. 이렇게 합으로 갔는데 분화가 더 극대화됐죠. 그래가지고 이게 다시 또 한 번 더 통합하는 방향으로 가게 돼요. 이 단계가 B 단계예요. 이 B 단계를 보시면은 어, 이 평면인 사각형 상태에서 입체로 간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그 평면 설명을 할 때 유클리드가 차원 분별을 한 점, 선, 면이라고 하는 것, 이거는 실제로 이 점과 선과 이 사각형이 실제로 점선면, 그러니까 영, 일, 이 차원을 설명하는 거라고 볼 수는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건 상징일 뿐이라고. 왜냐하면 우리 눈은 입체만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상징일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이 도형을 보시면은 이 자체가 반불 단계에서 보이지 않는 점선면과 어떤 사각형 단계에 있던 어떤 상태가 B 단계에서 가시적인 차원으로 옮겨가는 거예요. 지금 이게 합명구조의 기본 모습이에요.
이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의식구조가 음, 한, 이 합명 구조를, 이 과정을, 합명 과정을 두 번 더 해요. 제가 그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부터 보면, 자, 아무것도 없는 데서 이제 점과 반이 생기죠. 공에 대한 인식에 의해서. 이게 반 단계고요. 아, 그림이 중복이 돼서. 이게 반 단계고 불 단계예요. B 단계에서 가시적인 차원으로 옮겨가죠. 여기서 이 첫 번째 단계를 제가 색형 차원이라고 부릅니다. 색형 차원이고, 이 색형 두 번째 차원에서는 형상 차원이 시작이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그 반불 비에서 맨 마지막에 B 단계는 그 다음 차원의 정이 돼요. 자, 정반이 됐죠. 이게 그래서 형상 차원의 반 단계가 돼요. 반, 그 다음에 불, B 단계. 이 B 단계는 또 다음 차원, 세 번째 차원이 시작이 되는데, 세 번째 차원은 여백 차원이라고 해요. 이 여백 차원의 정이에요. 이렇게 여백 차원의 반 단계고요. 불, 여백 차원의 B 단계는 이 전체를 뜻해요. 이렇게 해서 이 공에 대한 인식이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합명 과정을 거치면서 한 차원의 운동을 끝나게 되는데, 그게 지금 보여주는 게 이중오각형 구조예요. 이중오각형 구조는 의식이 완전히 차원 변화를 한 상태를 나타내는 구조예요. 제가 이 구조를 좀 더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아니죠. 쉽게 설명한다기보다 이 구조가 이렇게 생긴 이유를 설명하기 위해서 기존에 차원 변화하는 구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하, 이게 사각형인데, 제가 그리고 다시 그리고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점에서 선이 생기고 사각형이 생기고 거기서 입체가 만들어진다. 이게 기존의 차원 변화하는 도형을, 도형의 모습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초공간이 만들어질 때 어떻게 하냐면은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초공간이 만들어지죠. 아이고, 그림이 잘못 그려졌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이게 이 구조는 차원의 변화를 보여주지가 않아요. 왜냐하면은 차원을 변화한다는 거는, 차원 변화한다는 거는 속성이 변해야 되거든요. 그 속성의 변화가 형상에도 나타나야 되는데, 이 도형은 이 모습은 그냥 사각형, 큰 사각형 안에 또 작은 사각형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이 계속 차원 변화를 하면은 계속 더 큰 사각형이 아니지 참. 더 큰 입방체 안에 더 큰, 좀 작은 입방체가 들어가 있는 식으로 계속 이렇게 증식이 되는 거죠. 어, 이거를 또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그림도 있더라고요. 그게 더 증식에 더 걸맞는 모델일 수 있는데, 이러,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겉, 외, 외부로 다 선을 빼요. 외부로 다 선을 빼면은 똑같이 또, 예, 만들어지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뭐, 뭐 몇 차원, 몇 차원 이렇게 만들어지는 구조를 보여주는데, 제가 지금 보여드린, 제가 이렇게 구조를 움직인 이유는 보시면 여기서 계속 분화 통합을 하면서 꼭지점이 생기잖아요. 결국 그거를 계속 하나로 이어주는 운동을 한 거예요. 하나로 통합 운동을. 통합을 하면서 계속 근데 분화가, 통합과 분화가, 분화와 통합이 계속 동시에 이어지죠. 예. 반복할 때까지. 이제 다섯 번 반복할 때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근데 이 도형에서는 그 변화의 속성이 나타나는데 이 상태에서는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인간의 의식이 그 뭐랄까, 음, 참 암시에 약해요. 그리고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도 중요하고 듣는 것도 중요하고 참 그런 게 있습니다. 예. 진짜 인간의 의식이 암시에 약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도형을 보여주면은 자꾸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돼요. 같은 생각을 사이즈만 키우면서 그 다음에 뭐 말만 바꿔가면서 그걸 자꾸 변화라고 하는 거에 우리가 굉장히 익숙해져 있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제가 지금 이 서사중심 사고에서 형상중심 사유를 자꾸 이야기를 하는 게, 형상중심 사유로 가야만 결국에는 구조의 변화, 즉 속성의 변화를 볼 수 있어서 그래요. 겉으로 우리가 단어 몇 개 바꾼 거 가지고 변화라고 할 수 없거든요.
그 이 서사의 배후에 있는 구조가 변했을 때 그게 바로 인식의 변화고 그게 진짜 변화지. 이 지금 이런 도형의 모습은 결국에는 뭐라고 해야 되나, 조삼모사에 가깝죠. 예. 자, 이 합명구조에 대해서 좀 이해가 가셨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는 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좀 더 가능하면 쉽게, 좀 더 일반적인 이야기로 이야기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